지난 주말 처음으로 저희가 사는 토렌스를 떠나봤어요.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Getty center가 있는데요. 갈 때는 하이웨이를 타고 갔는데 그냥 여기 경치 보여드리고 싶어서 해변가 드라이브 함께 보여드려요. 석유재벌 장폴 게티라는 분이 설립한 게티 재단에서 개관했다고 해요. 집에서 사십오 분 정도 차를 타고 도착했는데 와, 보기만 해도 엄청 넓죠. 심지어 센터에서 메인 공간으로 넘어갈 때는 이 안에서 트램을 타고 이동해요. 트램 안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이 정말 장관이에요. 약 오 분 정도 바깥을 구경하면서 트램을 타고 도착하면 드디어 미국 오 대 미술관이라는 게티 미술관을 볼 수 있어요. 진짜 진짜 넓어서 하루 만에 둘러보는 건 무리다 싶을 정도예요. 우리 조한이 많이 컸죠? 호영이도 엄청 컸어요. 조만간 아빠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구쟁이 준영이 컸어도 여전하죠? 그리고 여기 전망이 엄청나요. 언덕 위에 있어서 로스앤젤레스 시내와 태평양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고 해요. 역시 남는 건 사진이죠. 아빠가 찍어준 우리와 우리가 찍어주는 아빠. 아쉽게도 우리 가족 다 찍은 사진은 찾을 수가 없어요. 중세시대부터 둘러보기 시작했는데요. 역시 유리공예는 대단하더라고요. 그 옛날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 있었는지. 그리고 아이들이 미술 작품을 곁에서 볼 수 있다는 건 너무 큰 축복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전 스테인드 글래스가 너무 멋졌어요. 유리와 색감, 그리고 섬세한 표현까지 솜털이 솟을 정도더라고요. 조각을 보며 자기 의견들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멋진 작품 앞에서는 입틀막도 시전하시더라고요. 설명이 다 영어라 열심히 찾아가며 궁금한 걸 찾아보기도 하고 메인 건물들이 모두 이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건물 사이사이를 오갈 때는 멋진 경관을 감상하기도 했어요. 너무 높아서 좀 무섭긴 했지만 날씨가 좋을 때는 헐리우드 사인이나 산타모니카 해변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 다음에 또 와야겠어요. 사실 오늘 목표는 반고흐 작품 보기였어요. 아들들이 반고흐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반고흐의 아이리스, 진짜 원본을 직접 영접했습니다. 그 외에도 너무너무 멋진 작품들을 프린트가 아닌 실제로 바라본다는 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벌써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했어요. 캘리포니아는 선셋이 기가 막힙니다. 너무 예쁘죠? 이곳에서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건 중앙정원이라고 해요. 건축물 설계를 유명한 건축가 리처드 마이어라는 분이 맡아서 진행해 건축물 자체도 예술물처럼 설계되어 있어서 보기만 해도 너무 멋있다고 해요. 옆에 보이는 건물 벽은 마치 중세시대 성벽 같지 않나요? 잔디가 정말 잘 가꾸어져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피크닉 온 것처럼 매트에 음식을 싸서 쉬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잔디가 좋으니 한번 앉아도 보고 그냥 걷기만 해도 잔디 밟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두 아들 너무 멋지지 않나요? 사실 이 잔디밭을 보면 그냥 눕고 싶고 앉고 싶은 게 정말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찍어주는 아빠와 멋진 아들들까지. 여기 중앙 정원은 특히 이쁜데 마치 걷기만 해도 미로를 걷는 듯 독특하더라고요. 중앙 정원은 계절마다 다른 식물과 조경들이 있다고 해요. 한 나무에 너무 색색의 꽃들이 피어서 정말 신기했어요. 가까이에서 보니 여러 나무를 한데 묶어 자라는 방식으로 저렇게 다양한 색감을 표현했더라고요. 너무 정원 곳곳을 이쁘게 꾸며놔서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네요. 얘들아, 나중에 그 사진 다시 보는 거 맞지? 정원이 무슨 중세시대 궁전 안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조경 아닌가요? 뭐 저는 그랬다고요. 정말 조안이랑 호영이는 쉴 새 없이 여기저기 다니더라고요. 저기 보이세요? 오빠랑 여동생. 호영이가 조안이를 정말 잘 데리고 다녀요.
여기가 어디죠? 소개해주세요.
여기는 The Getty, Getty Museum입니다.
네.
게티 Museum입니다. 게티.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주말에 잠깐 시간 내서 왔는데 너무 좋아요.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한국에도 이런 곳이 있으면 좋겠어요.
많으면 좋겠어요. 네.
네.
되게 사람들도 여유롭고요. 이렇게 막 여유롭게 둘러보고 있고 상당히 볼거리가 진짜 많아요.
우리 잘생긴 준영이 나타났네요. 멋지게 크고 있죠? 아이들이 클수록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 감사해요. 외모도 생각도 많이 크고 있어요. 돌고 돌아 저 멀리 다시 호영이와 조안이도 나타났어요. 이날 정말 많이 걸었는지 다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보던 다육이들로 조경을 했는데 이거 너무 독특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렇죠?
자,
네, 지금 조한이 사진 찍어준다고 해서.
네, 조한이가 사진 찍어준대요. 어떤 작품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이들 키워놨더니 사진기사가 세 명이나 있네요. 우리 아이들이 찍은 사진 잘 찍었죠? 훌륭한 사진기사들과 재회하고 이제 슬슬 돌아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벌써 건물 벽에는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불이 들어오니 정원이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미로 같은 구조라 정말 돌고 돌고 나갔더니 벌써 어둑어둑해졌어요. 돌아갈 때도 트램을 타고 내려가야 해서 트램 타는 곳으로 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분수 앞에서 멋지게 사진을 찍어달라는 아이들에게 영상을 찍어주었습니다.
영상입니다.
집에 와서 마무리는 미국에서 먹는 첫 치킨이었어요. 치킨은 어쨌든 한국인 국룰인 걸로 이렇게 첫 나들이 잘 마무리했어요. 미국에서 지내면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 같이 나누어 드릴 테니 꼭 함께 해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